아니, 언제 아이가 먼저 학원에 간다고 했습니까? 칭찬보다는 인정을 인생에 매우 큰 영향을 주니까 팩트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권 교수입니다. 매번 뭐 해달라고 하고 금방 싫증내는 아이, 집에서도요 느릿느릿 이런 아이가 학교에 가면 달라질까요? 제가 만난 부모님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아, 우리 아이는, 아니 이 인간은 끈기가 없어요. 아무래도 지 애비 닮은 것 같아요. 아니 지가 학원 보내달라고 해놓고 일주일 만에 안 가겠다는데요? 아, 이래서 나중에 뭘 하고 살지 정말 내가 미치겠어요. 왜 이렇게 아이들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을까요? 오늘 영교시 부모영역에서는 끈기 있는 아이로 만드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모님들이 원하는 그 끈기라는 말이 다른 말로 하면 지속성이라는 건데요. 요즘 애들이나 어른이나 똑같은 거 반복해서 하라고 하면 재미없어서 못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매일 똑같은 것, 지루한 걸 오래 할 줄 알아야 성공이라는 걸 한다는 건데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끈기 있는 아이로 만드는 다섯 가지 방법을 기억하십시오. 첫째, 부모부터 자녀를 아, 끈기 없어 이렇게 단정하지 마세요. 제가 만난 부모님들은 몇 번의 자녀 행동을 보고요, 아, 아니 얘는 왜 이렇게 끈기가 너무 없어, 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부모 입장에서도 아이가 쉽게 포기해버리니까 끈기 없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혹시 이 포기라는 게 부모가 자녀의 의견을 묻지 않고요, 부모의 강요로 시작한 것은 아니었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초등 영재 학원이니 초등 의대 반이니 하는 거 부모가 좋아서 보내는 거지, 아이들이 좋아서 엄마 나 여기가 보내줘 뭐 이런 애들 별로 없어요. 아니, 언제 아이가 먼저 학원에 간다고 했습니까? 아이하고 대화 좀 하시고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칭찬은 적게 인정은 크게. 부모의 인정과 칭찬은 아이의 행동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요소죠. 제가 왜 끈기를 기르기 위해서 칭찬보다는 인정을 더 크게 하라고 했냐면요, 자, 예를 들어 공부를 해야 하는 아이가 있는데요, 책상에 앉기까지가 너무 힘들어. 어머니 속은 타죠. 미치겠죠. 차라리 이럴 때는요, 부모가 아무런 잔소리도 하지 마세요. 밥 먹으라는 소리도 아예 하지 마세요. 잠을 자든 안 자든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눈꼴 사나운 걸 참으셔야 합니다. 근데요, 며칠 지나면요, 마술처럼 아이가 방에서 나와요. 슬슬 기어 나와요. 웬만한 애들이요, 길어야 일주일이에요. 자, 이렇게 질려서 나왔을 때 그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와, 우리 아들 대단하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결국 해내는구나. 이런 인정의 말을 해주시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생활 속 루틴을 만드세요. 여러분도 아시는 헤밍웨이, 아서 밀러, 무라카미 하루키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 열두 명의 일상을 분석한 연구가 있는데요. 근데 놀라운 건요, 이 대작가들은 그냥 매일 정해진 시간에 책상에 앉아서요, 정해진 분량을 썼다는 거예요. 인간은요, 나약해요, 여러분.
힘든 거 못 참고요. 배고프면 짜증나고 그래요. 그냥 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는요, 일상에서의 규칙적인 루틴을 만들어서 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루틴은요, 짧은 기간만 한 행동이 아니라요, 긴 시간 반복되는 행동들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중요한데요. 좋은 루틴을 형성하는 것은 인생에 매우 큰 영향을 주니까 부모들의 의식적으로 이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넷째, 실패하게 하세요. 끈기 없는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커서요, 도전할 의지가 없고요, 어차피 해도 그 끝을 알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부모님들이 미리 울타리를 너무 높게 치고요, 아이가 받을 스트레스를 미리 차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어른한테 혼나기도 하고요, 또 스스로 인정하고 하면서 시련에 강한 아이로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끈기란 것을 배우는 건데요, 부모가 일상에서 아이가 배워야 할 이런 기회를 미리 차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부모의 말 습관을 바꾸세요. 끈기는요, 멘탈이 어쩌니 하며 떠들어대는 동기나 의지보다는요, 습관에 더 가깝다는 겁니다. 타고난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한 꾸준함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훈련 과정에서요, 부모의 잘못된 말 습관이 문제가 됩니다. 제가 학습 코칭을 할 때요, 끈기 있는 자녀를 둔 부모들을 조사해 보면요, 부모의 마인드가요, 매우 고정되지 않고요, 미래지향적이라는 거예요. 보통 이것을 성장형 사고 유형이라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발표를 하는 수행평가가 많잖아요. 여기서도요, 고정형 사고를 가진 부모는요, 야, 네가 워낙 내성적이라서 그런 거야. 뭐 그냥 모르면 외워야지 어떡하겠니? 그냥 외워. 성장형 사고를 가진 부모들은요, 이번에도 우리 아이 발표 있구나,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유재석도 그렇고 뭐 처음부터 잘한 줄 아니? 누구나 떨려. 자꾸 연습하고 훈련하면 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자녀라면 부모의 어떤 말이 쉽게 포기하고 끈기 없는 자녀한테 더 도움이 되는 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부모들이 일상에서요, 무심코 던지는 이런 고정형 사고가 아이의 사고를 고정시키고요, 순간만 모면하려는 그런 아이로 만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영교시 부모 영역 정리하겠습니다. 무엇이든 해내는 아이들의 특징은 타고난 유전도 아니고 기질도 아니고 바로 끈기입니다. 이 끈기를 기르기 위한 다섯 가지 방법. 첫째, 부모부터 자녀를 끈기 없다 단정하지 않기. 둘째, 칭찬은 적게, 인정은 크게 하기. 셋째, 생활 속 루틴 만들기. 넷째, 실패하게 하기. 다섯 번째, 부모의 말습관을 바꾸기입니다. 소중한 내 아이가 세상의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요, 실패의 경험을 통해 거머쥐는 성공의 기쁨을 알아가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냐면요, 세상을 살면서 성공보다 실패를 경험하는 일이 확률적으로 더 높고요. 큰 성공을 이룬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수만 번의 실패를 했고요, 성공은 고작 몇 개 안 된다는 사실이 팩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